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 윤 팀장입니다. 뉴 코란도C 가지고 나왔어요. 진짜 이, 이 차가 어떻게 보면 여태 촬영한 차량 중에 차 상태로만 놓고 보면 역급으로 제일 좋은 거예요. 자, 소개를 좀 시켜드리자면 십육 년 일월 등록의 십육 년 형식이고요. 연식 좋죠. 뉴코란도C 이 점 이 알엑스 이륜 고급형. 뉴코란도 C에는 K 뭐, 뭐 그전에는 뭐 씨브이엑스, 씨브이티 뭐 이렇게 등급이 나누었었는데 어, 십오 년도에 모델 체인지가 되면서 케이엑스, 알엑스, 익스트림, 디엑스 뭐 이런 식으로 등급이 나눠집니다. 그러니까 얘는 알엑스니까 그냥 뭐 거의 중간 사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 점 이란 얘기는 또 이천이백 씨씨란 얘기죠. 예, 보시는 바와 같이 흰색이고요. 주행거리가 이만 천 킬로미터예요. 성능에 완전 무사고에 올 양호한 차량이고요. 일 인 신조 차량입니다. 네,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돼서 통풍 시트랑 하이패스 룸미러, 예, 이렇게 들어갔어요. 뭐 굉장히 실용, 실용적인 옵션이죠. 신차 금액이 대략 한 이천오백 정도 하는 차량인데 가장 중요하죠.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사백오십만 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 천사백오십만 원이면 동급의 최저가, 동급의 최저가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 올라오기 전에 보니까 삼만 킬로미터짜리가 천사백구십만 원짜리도 있고 천오백 넘어가는 차들도 있어요. 파격 할인가니까 관심 갖고 봐주시고요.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자, 뉴코란도C 십육 년형입니다. 예, 요렇게 뭐, 어, 모델 체인지가 됐지만 크게 바뀐 거는 없어요. 한데 요 대표적으로 요, 아, 요 라이트 부분, 이 전조등이, 예, 많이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요 밑에 엘이디로, 예, 데이라이트가 들어가요. 켜보면 상당히 예쁩니다. 자, 여기가 좀 공간이 협소합니다. 조금 이해해 주시고요. 자, 타이어 상태는 그냥 멀리서 봐도 쑥 들어가겠는데? 그렇죠. 새 거죠. 자, 이만큼이 들어갑니다. 그냥 신품의 타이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휠은 잔스크래치가 살짝은 있는데, 어, 이게 이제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요, 요, 요런 은색깔이잖아요. 잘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이제 살짝 살짝 있습니다. 여기도, 여기 이제 제일 큰 부분이네요. 예, 그렇지만 그거 외에는, 어, 전반적으로는 아주 깔끔하고 눈에 잘 안 띕니다. 자, 외관 바디 좋죠. 깔끔하죠. 뒷타이어는 좀 닳았어요. 얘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앞타이어와 마찬가지 상태는 아주 좋다 판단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건 휠 상태도, 예, 깨끗하네요. 쭉 볼게요.
코란도는 뭐 사실 워낙에, 어, 역대, 그러니까 워낙에 인기가 있는 차잖아요. 코란도는 옛날부터 뉴 코란도부터 해서, 예, 정말 인기가 있었던 차인데 옛날 타입답지 않게 굉장히 차가 가볍게 쑥쑥쑥 잘 나갑니다. 쌍용에서 이제 그 고집을 버렸죠. 이 코란도C가 나오면서 상당히 가볍게 잘 나가요. 자, 실내에 탔고요. 더우니까 에어컨 켜겠습니다. 어, 어, 앞으로 나오게 해서, 어, 에어컨을 안 켰구나. 에어컨 키는 버튼은 요걸 누르시면 돼요. 돌리시면 에어컨, 이제 히터나 에어컨이 켜지시는 거고, 강도 조절 하시는 거고, 누르면 에어컨 켜지는 거. 자, 에어컨은 잘 붙네요. 네, 요거 이제 실내에서 순환시키는 거죠, 공기를. 에어컨 잘 들어옵니다. 조금 줄일게요. 자, 주행거리 이만 천육 킬로미터, 예, 이만 천 킬로미터 딱 주행을 했습니다. 예. 그리고 핸들 상태, 핸들은 뭐 거의, 그러니까 뭐 실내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제 실내 상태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주행거리와 비교를, 비례를 하기 때문에, 예, 그만큼 운행을 많이 안 하셨기 때문에 상태는 아주 깔끔합니다. 거의 신차급의 상태를 유지하고 있어요. 예. 그리고 이쪽에 이제 요게 크루즈 컨트롤이에요. 예, 크루즈 컨트롤. 예, 여기서 조작하실 수가 있고, 저 밑으로 가서 포커스, 예, 브이디씨, 그리고, 어, 핸들 열선, 전조등 밝기, 아, 저, 저, 전조등 그 위치 포지션 조절이죠. 예, 그거 하실 수 있고, 안개등인가? 여튼, 예, 실내 손잡이는 은색으로 이렇게 깔끔한 은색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요쪽 저 위쪽에 보면 요게 이제 전동 사이드 접이식 미러, 그리고 요걸로 이제 조작하시는 거죠. 돌려놓고 조이스틱으로 조절하시는 거고, 어, 윈도우 스위치들, 예, 이렇게 있고, 요거는 이제 잠금 장치 한 번에 열어 주시는 거죠. 속도가 어느 정도 붙으면 자동으로 잠기기 때문에. 자, 그리고 내비게이션이 제가 보니까 요 내비게이션은 그냥 너무 이제 싼, 싼 모델은 아니에요. 싼 모델은 아니고 어느 정도 그래도 가격이 있는 거를 장착을 해 주셨어요. 후방 카메라는 들어오는데 노출이 돼 있어요. 그래서 좀 뿌였네요. 이거 불편하시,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냥 사용하시고, 아닌 분들은 교체하시면 좋겠죠. 자, 오디오, 밑에 비상등, 그리고 에어컨, 네, 공조기 있죠. 그리고 요 밑에 보면 유에스비 단자가 있습니다. 저거는 이제 내비, 예, 외장 그 메모리 카드 넣는 부분이죠. 시거잭 있고 저 밑에도 시거잭 있고요. 체인지 레버, 이제 저기 운전석만 열선 통풍이 다 열선이 들어갔는데 운전석만 통풍까지 추가됐죠. 요게 이제 컨비니언스 패키지죠. 그리고 따라서 여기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여기 패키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일단 뒷공간도 뒷자리도 굉장히 깨끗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뭐, 뭐 일 인 신조라서 그런 게 아니라 한 분이 이제 관리를 하시면서 전반적으로 차가 상태가 아주 깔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설명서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겠죠. 자, 일단 실내는 냄새도 깔끔하고요. 냄새도 뭐 거의 뭐 그 뭐 불필요한 냄새가 전혀 나질 않습니다. 음, 깔끔한 상태니까 어, 여기까지 보고 뒤쪽 이동해서 볼게요. 자, 코란도 C 뒤로 이동해서 문 엽니다. 어, 이거, 요, 이 차도 이거 깔아놨네. 이거 좋아요. 저도 이거 지금 사용하는데, 발판으로 사용하는데, 예, 차에서 먼지도 안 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쪽에 보면 뭐 위에 그 안테나 빼놓으신 게 있네요. 그럼 지금 뭐가 달려있지? 어, 바꾸셨네. 그냥, 그냥 비슷한 걸로 바꾸셨고, 요거는 이제 트렁크 그물망이죠. 그리고 이건 삼각대 들어가 있고요. 걷어보면 스페어, 요건 속도 제한 스페어입니다. 속도 제한 스페어. 예, 한 번도 사용을 안 하셨어요. 이렇게 있고, 뭐 별 다른 거는 없습니다. 그냥 이게 소소한, 예, 적재 공간을 보여주죠. 그리고 예, 뒷공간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예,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여기 십이 볼트 시거잭 하나 더 있죠. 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코란도C 차량, 지금 뭐 세 번째 코란도 C는 세 번째로 이제 소개를 시켜 드리는데, 그동안 소개시켜 드렸던 타 차 중에 가격도 가장 뭐 높지만 그만큼 스펙도 좋아요. 예, 연식도 높고, 한 번 더 소개를 시켜 드리자면 이천십육 년 일월 등록의 십육 년 형식이고요. 자, 뉴코란도C 이 점 이 알엑스 이륜 고급형입니다. 예. 그리고 주행거리 이만 천 킬로미터, 완전 무사고의 올량호 일 인 신조 차량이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 추가가 돼서 운전석 통풍하고 하이패스 룸미러까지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천오백만 원짜리 신차 금액의 차를 저희가 판매하고 있는 금액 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천사백오십만 원. 예, 동급 최저가라고 보시면 돼요. 거의 이런 주행거리가 찾기도 힘듭니다. 예, 그리고 뭐 여태까지 보셨지만 실내 상태도 그렇고 엔진룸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면에서 거의 신차 느낌을 예, 간직하고 있는 차가 아닐까 싶어요. 자, 복합연비는 십삼 점 삼 킬로미터 정도 갑니다. 예, 그러니까 일반 뭐 일반 뭐 이런 에스유브이 차량들에서 나오는 일반적인 연비예요. 예, 뭐 굉장히 준수한 차량이 아닐까 싶어요. 음.
천사백오십만 원 동급 최저가 판매하고 있으니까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With me.